뭐 하는 거야? <laughs> 여기서 왜 이러는 거야? 사이에서 뭐 하는 거야? 보자? 존내 얼굴 보자? <laughs> 엄마 얼굴 보여줘. 어? 카메라에 이쁜 얼굴 담아보자. 아이 이뻐. 응? 아이 예뻐. 아이 예뻐. 뭐하냐? 와, 존내 용품이 엄청 많이 왔어요. 마시는 물에 섞어서 주면 되는 거래요. Dental water. 중요한 dental 치약. <laughs> 이름이 너무 귀엽네요. 애니멀 랩이라는 브랜드인데 이름 외우기 되게 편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애니멀 랩. 여기서 전체적으로 반려견에 관련된 용품들을 한 번에 다 볼 수 있어서 좋아요. 뿌리는 치약. 이것도 치태 플라그 관리해주는 거고요. 반려동물의 입술을 들여 올려 잇몸과 치아 사이사이에 적당량을 발라줍니다. 체내에 무해하게 제조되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헹굴 필요가 없어서 좋고, 이거는 정수기예요. 최소한 여기까지 채워야지 이런 식으로 알아서 올라가면서 이게 순환되면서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걔가 어차피 물을 마실 거니까 max로는 채워놔야지 이게 순환이 잘 될 것 같아요. 테스트하는 데만 한 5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약간 기계치가 있어가지고 이런 걸 순발력 있게 빨리빨리 캐치를 못했어요. 너무 신기하죠? 그렇지? 좋네. 이거 먹어. 아니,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 어? 이리 와, 빨리. 물 마셔. <laughs> 물 마시라고. 에이, 이제 잘 마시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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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에이, 잘하네. 존내, 이거, 위에 거, 이거. 얘, 이걸 마셔. 존내, 이거. 쪼로로 이게 마셔. 아이, 잘하네. 먹어. 아이, 잘하네. 존내, 이거 먹어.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잘하네. 아이, 잘하네. 아이, 잘했어. 아이, 잘 먹네. <laughs> 예뻐. 라면 장난감이에요. 이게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핫하다라는 그 후기가 있던 제품이었는데요. 존내가 너무 심심해 해가지고 제가 산책을 자주는 못 시켜줘요. 그래서 좀 장난감이라도 재밌게 쓰라고 요렇게 오늘은 라면 장난감을 존내를 위해 준비해봤고, 여기 안에 너무너무 신기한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일단 이 찍찍이로 되어 있고, 여기 라면 면발이 <laughs> 벌써 난리가 났는데요. 갖고 놀고 싶어. 이 운동화 끈을 좋아하잖아요. 애들이 막 씹어먹고 그런 거 좋아하는데, 그런 것뿐만 아니라 면발이 한가득 이렇게 들어있으면서도 여기 안에 또 간식을 집어넣을 수 있는 포켓 주머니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보기에도 귀엽지만 또 존내가 노즈워크 하기에 굉장히 좋은, 자기가 또 이거를 뜯어야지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지능적인 것도 좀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서 요 라면 스팟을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서 안에 또 각종으로 숨겨서 먹일 수 있는 거랑, 그리고 존내가 또 먹으면 좋을 것 같은 간식들 몇 가지, 연어 스틱, 오리 바이트, 그리고 너겟, 소고기 너겟이랑 dental brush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안에 넣어서 주기도 좋은 간식도 있고, 좀 잘라서 아까 그 포켓 주머니에 특히 따로 넣어서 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은 존내를 좀 재밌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반으로 쪼개서 포켓에 쏙 숨겨서 라면 면발 사이에도 넣어줘야 되겠어요. 옳지? 네가 뜯어봐. 옳지? 헉, 벌써 찍찍이를 뜯는데? 존내가 되게 영특하고 똑똑한 개예요. 이 종 자체가 원래 똑똑하기도 하고 존내가 되게 똑똑해요. 앉아 엎드려부터 시작해가지고 학습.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물고 가버리네. 자기 집으로. 집에 닭다리가 이미 들어가 있어. 뜯어봐. 이미 거의 앞부분 뜯었네. 그렇지? 옳지? 옳지? 아이, 잘하네. 지능이 좀 있는 개들한테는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단계별로 할 수도 있어요. 아까 그 포켓 주머니 안에 안 넣고 그냥 면발 안에만 넣는다든지, 아니면 저 찍찍이를 아예 닫지 않은 상태로 벌려서 면발을 흐트러뜨린 상태로 준다든지 그럴 수 있는데, 저는 완벽히 밀봉을 했는데, 그래, 네가 이제 면발을 하나하나 꺼내 먹으면 된단다. 얘 보고 있는 시간이 진짜 힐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장난감에 사용된 소재가 좋아요. 저 누들 같은 <laughs> 경우는 100% 면이고, 그리고 다른 부분은 라일렉스 원단이라서 반려견들이 물고 뜯어도 괜찮은 위생적인 장난감이라고 해요. 간식이 안에 있는데 <laughs> 면발 뜯기가 재밌나 봐요. 이제 면발에 엄청난 흥미가 있네요. 엄청 열중하게 만드는 것 같아서 <laughs> 되게 좋네요. 최근에 존내 가지고 노는 장난감 중에 저도 그렇고 존내도 그렇고 만족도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존내 치석이나 구강 관리를 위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쓰고 있는데 일단 이거는 좀 많이 썼어요. 덴탈 치약 이름이 너무 귀엽죠. 그냥 발라만 주면 되는 거예요. 칫솔질을 해주기도 하는데 점심이나 아침 먹이고 나서는 이거를 그냥 발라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쭉 짜가지고 약간 닭고기 냄새가 <laughs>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를 치아 구석구석 손에 묻혀가지고 좀 발라주기만 하면은 치태, 플라그, 구취 제거 이런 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마시는 물에 섞어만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용량도 나와 있죠. 300ml면은 10ml 정도 가볍게 흔들어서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 동물한테 무해하면서 구강 청량 이런 쪽으로 다 도움이 돼서 두 개를 같이 관리시키고 있어요. 이렇게 먹는 거 재밌어하네요. 고양이들도 이거 되게 좋아한다고 하던데 이번에 제가 털을 깎여봤어요. 처음으로. 맨날 미용하러 갔었는데 <laughs> 여름에 너무 나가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제가 미용을 시켜버렸어요. 히히. 첫 번째 실력치고는 <laughs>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제가 잘라줬어요. 히히. 귀여워. <laughs>